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닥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얘가 온슬로우예요. 얘는 작은 포트에 이렇게 빨간 포트에 들어있지만 아주 묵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놀놀하니 아주 예쁘죠? 자, 색감이 이렇게 아주 놀놀하니 예쁩니다. 자, 오, 짱짱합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아주 예쁩니다. 얘를 요 꽃담분에다 제가 식재를 예쁘게 해보겠습니다. 아, 오, 색깔이 어쩜 이렇게 색감이 예쁠까요? 아유, 지금 얘는 농장에서 제가 오래전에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상토 성분이 되게 많죠? 오래전에 갖고 왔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하엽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습니다. 이렇게. 근데 아주 짱짱하게 여기 보시면 지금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아유, 세상에 이 좁은 데서 얘가 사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요. 지금 목대가 이렇게, 어휴, 이렇게 튼실합니다. 이렇게. 오, 이게 상토 성분이 많아서 자, 깨끗하게 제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뿌리 좀 자르고, 음, 뿌리를 먼저 잘라야 어, 손질하기가, 정리하기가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어, 세상에 좁은 데서 사느라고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왔네요. 이걸 어떻게 할까요? 떼버려야지 깔끔하겠죠? 저는 과감히 떼버립니다. 저 초보 때는 아까워서 못 떼버렸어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떼버리는 게 깔끔하더라고요. 지금 여기에 떼버릴 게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아우, 아깝기는 해요. 응? 아, 자꾸 이렇게 자꾸 건드리게 되네. 자, 얘도 좀 덜렁덜렁하죠? 제가 좀 떼버리겠습니다. 떼버리면 있는 애들이 더 튼실하게 잘 자라요. 이걸 떼고, 자, 이렇게 보세요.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제가 꽃담분에 예쁘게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음, 어, 이제 어, 겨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하우스에서 어, 제가 음, 여기가 겨울에는 난로를, 연탄 난로를 피우거든요. 제가 처음부터 연탄 난로를 너무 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연탄 난로를 해보니까 운치 있고 너무 좋아요. 근데 번거로운 게 있어요. 연탄 가를 때 좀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운치도 있고 제가 해보고 싶고 좋아해서 해봤더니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제가 연탄을 또 처음 그런 걸 갈아봤는데도 나름대로 재밌는 것 같아요. 옆에서는, 옆에 하우스에서는 어 너무 힘들어 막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어, 그것도 나름대로 재밌더라고요. 근데 지금 삼 년째, 지금 올 겨울이 삼 년째예요. 여기서 연탄 난로 피우는 지가 삼 년째인데 그래서 오늘은 연탄 놓을 자리랑 싹 연탄 난로 놓을 자리를 싹 했어요. 사실 작년에 남편이 연탄 난로를 맨날 그렇게 힘들어서 어떡하냐, 어, 그 히터를 놔야 되지 않겠냐 하도 뭐라 하길래 제가 아 그럼 히터를 한번 놔볼까? 그 팬히터 같은 거 있잖아요. 천장에다 그걸 이제 달아볼까? 하고 알아봤더니 여기 하우스가 전기가 어, 약해요. 그래서 그걸 달으려면 전기를 오 킬로미터 이상을 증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를 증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증설을 하려고 알아봤더니 거의 한 사백, 오백 전기 하시는 분한테 제가 물어봤더니 어, 사오백 들어간대요. 어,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내 땅이 아닌데 싶어서 이제 공사가 너무 커지는 것 같은 거예요. 일이 너무 커지는 것 같아서 제가 아유 안 되겠다, 그냥 연탄난로 떼자 하고 제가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또 연탄난로를 놔야 됩니다. 근데 연탄난로 놓으니까 좋아요. 어, 친구들이나 제 지인들이 놀러 오면 떡볶이도 해먹고 연탄난로에다 음, 떡볶이도 또 맛있게 하는 집이 있어요. 멀어요. 그래서 거기서 가서 어, 여러 봉지 사갖고 와요. 그래서 그걸 먹고 싶을 때 냉장고에 두고 먹고 싶을 때마다 이제 사람들 오는 사람들 오면 꺼내서 떡볶이 해 먹고, 아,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어요. 올해는 영상 찍으면서 제가 바빠져 가지고 갑자기 바빠져 가지고 아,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어, 작지만 널널하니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오, 이뻐요. 얘를 여기 꽃단분에다 이렇게 식재해 보려고 합니다. 오, 나름대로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자, 얼굴이 어디냐? 어, 요것도 괜찮아요. 요것도 괜찮습니다. 꽃, 아, 꽃도, 어, 꽃꽂이를 할 때나 이렇게 식재할 때 얼굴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음, 앞으로 볼 때 어떤 게 더 예쁜가 수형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보시면 더 예쁜 쪽이 있어요. 저는 그게 얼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꽃꽂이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꽃꽂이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같은 꽃을 꽂더라도 아, 좀 더 예쁜 얼굴의 꽃을 앞에다 꽂는 거예요. 옆에다 꽂는 또 꽃 그 형태의 얼굴이 있어요. 자, 괜찮은가요? 이 꽃 때문에 얘가 좀 죽어가나? 아, 죽어가나? 이러면 좀 말 표현이 이상하죠? 자, 이것도 안 예쁜 것 같아요. 이 꽃이 왜 툭 나와서 아, 조금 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예쁜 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찾아왔어요. 자, 얘는 연미공방분이에요. 아, 주황색으로 색감이 예쁘죠? 얘를 여기다 이렇게 식재해 놓으면 오, 얘가 꽃다발을 한 다발을 안아, 안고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어, 저는 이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화분이 화려하잖아요. 꽃은 은은하니 놀놀하니 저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 제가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사를 깔고 배합토를 넣고, 자, 얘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화분 밑이 좀 낮아요. 낮아서 요 정도로, 어, 좀 흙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흙이 화분이 낮기 때문에 흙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살균제, 살충제. 오, 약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약이 좀 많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약이 아까워서 그렇지. 요거는 뿌리 활착제 분말입니다. 요 뿌리 활착제 분말 왜 넣는지 아시죠? 뿌리 활착이 더 어, 수월하게 빨리 되라고, 잘 되라고 요걸 넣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고, 자, 꽃다발을 하나로 마는 것 같은 형상에, 자, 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왕성하죠? 왕성할 때는 여기를 살짝 더, 살짝 더 홈을 내줘야 돼요. 홈을 파줘야지. 안 그러면 얘가 쑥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맞춰서. 오, 이쁘죠? 저는 이쁩니다. 제가 볼 땐 이쁩니다. 음, 이렇게 살짝 어, 화분이 이렇게 밑에가 야, 낮을 때는 살짝 들어서 이렇게 흙을 뒤로 갈 수 있게 그렇게 분갈이를 합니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 뒤에가 흙이 없죠? 뒤에는 깊은데 앞에는 낮아요. 뒤에는 높은데, 그러면 흙을 뒤로 좀 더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핀셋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그래서 뒤로 살짝 들어서, 여기는 화분이 막혔잖아요. 그래서 살짝 뒤로 들어서 이렇게 톡톡 터주, 쳐주면 앞에 있는 흙들이 뒤로 갑니다. 자, 이걸로 해볼까? 자, 오, 뒤로 많이 갔어요. 뒤로 많이 갔습니다. 음.
이렇게. 자, 오, 짱짱합니다. 짱짱해요. 여기에, 오, 흙이 잘 찼어요. 뒤에 흙이 잘 찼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그래서 흙을 조금 더 채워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뒤로, 뒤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여기는 흙이 많이 찼어요. 여기는 흙이 많이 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앞에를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조금 해서 음. 자, 오, 자, 요 청년이 지금 꽃다발을 한아름 안고 오는 것 같은 느낌이죠? 얘는 가는 마사로, 가는 마사로 제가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오, 이 꽃을 한아름 안고 어딜 갈까요? 아가씨한테 가나? 아가씨 만나러 갈까요? 자, 아주 행복한 모습이에요. 그죠? 행복한 모습입니다. 꽃을 든 남자. 이렇게 하고 뒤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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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오, 이렇게 톡톡 쳐서 마사도 뒤로 좀 가게. 자, 오, <laughs> 이쁘죠? 아, 예쁩니다. 화분이 얼마나 화려한지 몰라요. 색감 보세요, 색감. 자, 요 주황색에, 어, 요거는 개나리색이에요. 그런데 너무 잘 어울리죠? 화사하죠? 봄도 아닌데 화사합니다. 음, 벌써 다 됐어요. 뚝딱 했어요? 뚝딱 했습니다. 여기 또 마사가 제대로 잘 들어갔나? 자, 음, 제대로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얘도 이제 뿌리 활착이 돼서 잘 내리면 지금도 색감이 이렇게 놀놀하잖아요. 조금 지나면 더 놀놀하게 예뻐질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어떤가요? 어, 저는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음, 예쁩니다. <laughs> 얘 좀 보세요. <laughs> 아, 이게 행복한 모습인가? 참, 너무 행복한 모습이라 눈동자가 안 보이네요. 아유, 세상에나. 자, 저는 이렇게 예쁘게 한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고요. 십일월 이일 날 토요일 날 아침 열 시 저 라이브 방송하는 거 아시죠? 그때 예쁜 애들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간 되시거나 심심하신 분들은 꼭 놀러 와 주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